여행용 파우치 세트 추천 top 3. 이 제품은 다감컴퍼니의 여행용 파우치 7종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깔끔한 블루 계열 색상으로 단색 디자인이 특징인데요. 다양한 사이즈의 파우치가 포함되어 있어 여행짐 정리에 아주 유용합니다. 구성품은 각각의 용도에 맞춰 디자인되어 있어 의류, 신발, 화장품 등을 효과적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소재는 폴리에스터로 내구성이 있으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가 간편합니다. 또한 손잡이가 없어도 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점이 장점인데요. 가성비가 뛰어난 이 제품은 여행을 자주 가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. 짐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베이스알파에센셜 여행용 파우치 7종 풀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세련된 그레이 색상으로 다양한 크기의 파우치가 포함되어 있어 여행 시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구성품으로는 메쉬 파우치 M, L, XL 사이즈는 물론 신발 파우치와 소품 파우치까지 포함되어 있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생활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 실용적입니다. 특히 내장 버클이 있어 내용물이 섞이지 않도록 안전하게 고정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 이 여행용 파우치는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제 여행 준비가 한층 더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. 코멧 홈 여행용 파우치 8종 풀세트는 여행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입니다. 2023년에 출시된 이 제품은 부드러운 베이지 색상으로 남녀 모두 사용하기 적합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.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크기와 형태의 파우치로 구성되어 있어 짐 정리가 수월합니다. 특히 메쉬망 파우치와 시크릿 파우치 등은 각각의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. 화장품과 신발 등을 따로 보관할 수 있는 기능적인 면도 돋보이며 각 파우치가 가벼운 재질로 제작되어 이동 시 부담이 적습니다. 다만 사용 전 냄새가 있을 수 있으니 세탁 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다음 여행에서 이 제품이 어떻게 도움을 줄지 기대됩니다.